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넷플릭스 이 순위가 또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지난 연휴가 지나고 나서 평일이 된 오늘 드디어 우리 임영웅님이 다시 6위로 올라섰습니다. 이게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10위에 머물러 있어갖고 많은 우리 영신님들의 마음을 졸이게 했는데 역시 예상했던 대로 6위로 올라갔습니다. 뭐 4위나 3위까지 가면 더 좋겠는데 그것도 곧 갈 겁니다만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혹시 오구티비 구독자님 가운데 넷플릭스를 보시는 분들은 뭐 잘 알고 계실 겁니다만은 이런저런 사정상 넷플릭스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안타깝게도 그분들한테도 우리 임영웅님이 이 넷플릭스에서 어떤 성적을 보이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은 10위였던 것이 오늘 6위로 올라갔는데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요. 그 전에 우리 영웅님이 가장 먼저 넷플릭스에 올라갔을 때가 언제냐면 2월 1일입니다. 2월 1일 날 우리 영웅님 영화가 4위에 올라갔었습니다. 2월 1일 날. 제가 그런데 이 순위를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이 앞에를 보면은 그동안에 영화들이 쭉 있었습니다. 많은 이 영화들이 다 어디 갔느냐. 임영웅님이 그때 4위로 올라갔을 때 나머지 영화들이 어디가 있느냐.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리 영웅님이 처음에 넷플릭스에 4위로 올라갈 때 이게 2월 1일인가 2일이었는데 그때 1위에 베테랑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마존 활명수가 2위였네요. 그 다음에 히트맨, 그리고 5위로 가서 이게 뭡니까? 백 액션, 6위에 센티널, 뭐 헐리우드 영화 같죠? 그 다음에 트랜스포맨 7위에, 그 다음에 8위에는 네, 장사리, 9위에 파일럿, 10위에 도그데이즈, 이런 영화들이 순위에 랭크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시면 압니다. 지금 임영웅님 영화가 6위에 가 있는데 지금 7위 어디 갔어? 네, 이거 볼게요. 네, 지금 현재 1위가 6시간 후 나는 죽는다. 이거 새 거죠. 그 다음에 요것도 뭡니까? 데몬시티, 요것도 새 거고, 역습도 최신 거고, 대도시 사랑법도 최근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5위에 요것도 이 프랑스 영화인데 요것도 최근 거고요. 요거는 슬램덩크, 요것도 최신 거죠. 요것도 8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안 보입니다. 다 임영웅님 이 영화만 지금 남아있고, 임영웅님 영화만 남아있고, 나머지 영화는 다 새 거고, 그나마 지금 9위에 베테랑이 있네요. 9위에 베테랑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넷플릭스에서의 영화의 이 랭킹은, 한국 영화 탑10은 그만큼 탑10 안에 머물기가 어렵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영웅님의 영화는 벌써 한 달째 탑10 안에 딱 버티고 있다. 이거 진짜 놀랄 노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랄 거예요. 야, 영웅시대 진짜 대단하다. 아마 무섭다 이럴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영화가 이 넷플릭스에서 이 한 달간 이상 머무르기가 진짜 진짜 유명한 영화 아니면은 어렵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이렇게 역주행하는 거, 이거 진짜 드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지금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 우리 영웅님이 해외로 진출하기를 원하는 이런 간절한 마음들이 우리 이 넷플릭스를 보는 영신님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임영웅님이 이 넷플릭스를 발판으로 해갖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응원하는 마음이 이 넷플릭스를 보시는 우리 영웅시대 분들 가슴속에 꽉 점여 있다라는 겁니다. 제 말이 틀립니까? 맞죠? 네, 맞을 겁니다. 아마 이 넷플릭스를 보시는 분들은 진짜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를 N차 관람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봄으로 해서 영웅님이 이 탑10 안에 한 달 이상 머무르게 한다. 그럼으로 해서 언젠가는 한 번은 여기도 찍자. 어디 갔어? 여기도 어디 이거 쉽자고. 네. 여기도 한번 찍고 싶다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그러죠? 이거 한번 찍고 내려와야지. 4위까지 가고 3위까지 가긴 갔었는데 아무튼 이런 마음이라는 것 다 공감하고요. 저도 100% 공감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우리 임영웅님 영화가 오늘 아침에 10위였던 것이 현재 6위로 올라왔다라는 것, 또 평일날 조금 더 밀어야지, 조금 더 우리가 응원을 해야지 이번 또 토요일날 일요일날 또 몰아치기 하는 우리 젊은이들 뭐 또 새로운 영화들이 또 올라올 겁니다. 그걸 생각하면은 우리가 좀 더 버티자.
좀 더 힘을 내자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를 검색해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이라도 하루에 한 번 또 두 번 볼 때도 있지만은 아무튼 아침에 임영웅 아임 히어로 The Stadium, 좀 길긴 한데 이게 한번 쳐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영화를 시작하면은 끝까지 마지막까지 보시고 손가락 뭐 쌍따봉 있죠? 쌍따봉 한번 눌러주는 거. 요런 센스. 네. 그렇게 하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작도 하는 겁니다. 다시. 그래서 뭐 시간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9269 열차 4번 같이 타셔도 좋고, 또 그것 외에도 시간이 좀 더 남는다 하면은 거기다가 몇 번 더 플러스해서 우리 임영웅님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넷플릭스를 봐주시면 더 감사하겠다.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이렇게 순위가 변동되는 걸 쭉 보니까 우리 영웅시대도 만만치 않다라는 걸 이제 확인했습니다. 스스로가. 이게 4위였다가 5위였다가 6위였다가 주말에 8위, 9위까지 갔다가 다시 4위로 올라갔다가 또 주말에 7위, 8위, 10위까지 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이거 영웅시대만이 할 수 있는 강력한 파워가 아닌가 싶어서 너무 기분 좋아서 영화 이야기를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끝까지 본다라는 거. 끝까지 보고 쌍따봉 축하해주고 그 다음에 잠시 쉬었다가 다시 비행기를 타듯이 언제 어디서든. 그래서 우리 임영웅 영화가 안 되겠다. 두 달, 석 달 동안 계속 버텨라. 맞죠, 여러분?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또 재밌는 뉴스 있으면은 여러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건행! 감사합니다.